근데 이제 우리는 이게 이 스타일이 맞는데 이 스타일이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은 절대 여행 같이 못 다녀.
그치, 그치.
응.
야, 역시 항구답게 컨테이너가,
그러게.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야, <laughs> 헐. 컨테이너 박스 바글바글한 거 봐봐.
부산에서 막, 그치.
야, 맞아. 이거는 이 부산항에서만 볼 수 있어.
보기 쉽진 않지. 음.
야, 이런 풍경을. 여기가 우회전인 것 같아. 야, 이러면 크레이트 도는 거 봐라. 관광 코스가 그건가? 지금 아닌데? 여기서 4km를 가야 되는데? 4km 갔다 아니구나. 좀만 갔다가 이제 좌회전이구나. 야, 이 사람들은 운전 실력이 좋아야 될 것 같아. 엄청나게. 아, 하차. 아, 아무튼 여기가 물류 창고가 많네. 어,
교차로에서 오륙도 방면 1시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
저긴가? 저게.
나는 잘 몰라, 오륙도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왜 오륙도인지도 모르겠어, 사실.
아니, 저 섬이 저 오륙도야.
그러니까 왜 그냥 이름이 오륙도야?
어, 저 섬 이름이, 오륙도야.
오륙도야?
우리가 오륙도에 가는 게 아니라 오륙도를 바라보는 거지. 끝에 가서, 이 땅의 끝에 가서 오륙도 섬을, 어,
아, 이제 처음 오륙도라고 나온다.
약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오륙도
야, 오륙도라고 나온다.
어, 그래, 그래.
다섯 개의, 다섯, 오륙, 오륙, 오륙.
방면 1시 방향 두 번째 출구입니다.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여섯 개의 섬이 있나 봐.
예, 섬.
이렇게 조그만 섬이.
아, 50이야.
50, 아, 50.
회전 교차로에서 1시 방향 첫 번째 출구입니다. 이어서 36m 앞 좌회전입니다.
아, 다 CU야.
어?
진짜 CU, 여기 편의점 다 CU다. 이 픽사면.
시유야? <laughs> 야, 아무튼, 이따가, 저기 가봐.
어. 저기가 스카이워크 같은데?
아, 그래, 저기야.
근데 여기 스카이워크는 돈 안 내나 봐? 보통 스카이워크 돈 냈잖아.
그럴
약 300m 앞 회전
리가.
그럴 리가? 돈 낼 것 같지?
교차로에서 1시 방향 첫 번째 출구입니다.
저 사람들이 괜히 공짜로만 만들 리는 없지.
이어서 36m 앞.
자, 오륙도에 왔습니다. 오륙도. 오, 벌써 왜 이렇게 근사한데? 오륙도 수변공원 매 10분당 300원. 오, 여기 봐봐. 아, 야, 이거 방파제인데? 여기가 그 이기대 공원이라는 곳이네. 아주 오륙도 스카이워크가 여기 있고, 현재 우리가 지금 어쪽에 있는 거야. 예, 이게 저 오륙도인가 봐. 이게 쪼르륵 오륙도가 있고, 아, 요건 요렇게 이제 가실 분들, 이 전체, 오륙도가 이렇게 있고, 스카이워크가 있고, 농바위, 구름다리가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보이잖아.
5, 6도네. 그러니까 저기 보이는 게 저게 하얀 게 등대섬.
아,
저기 앞에 게 뭐야? 이 옆에 굴섬이야?
등대섬, 굴섬, 저기가 지금 뭐야, 해상 스카이워크. 제가 스카이워크고, 아, 여기 바위들. 어우, 야. 바람이 지금 엄청 불고 있네. 아, 앞에 지금 등대가 보이네.
야, 근데 이 하나가 엄청 크다? 뭐 멀리 볼 때는 조그맣잖아. 근데 가까이 보면 춘이 여기 있어, 봐봐. 얼마나 큰가를 비교해 봐야지. 그래. 이렇게 커. 이 방파제 이 하나가 엄청 크다니까. 봐.
빨리 걸어야 되겠다.
그게 아니라 우산, 내 말은 우산을 가지고 가자는 얘기지.
비가 오면. 어,
야, 여기도 또 바다에서 또 새로운 또 멋이 또 있네. 코리아 둘레길 시작하실 분들, 갈매길 안내도 현재 위치가 지금 여기잖아. 여기가 이제 오륙도. 아, 여기 가까운 데가 좀 크고, 요 뒤에가 이거 요렇게 요렇게 있네, 섬들이. 오케이.
그러니까 뒤로 뚝배기 있다는 거야? 그런 거지?
그치, 그치. 지금 요런가 봐, 큰 거는. 그러니까 요 뒤로 작은 것들이 쫘르륵 있고, 요 끝에가 이제 등대가 있는 거지.
해서봐.
오유, 야, 여기 뭐 멋있는데? 아, 베스트 포토존 해가지고, 방패섬, 솔섬, 수리섬, 송곳섬, 굴섬, 등대섬.
어, 야, 그럼 여기서 찍어야지. 야, 그럼 여기서 찍어야지.
야, 이렇게 돼 있었어.
어.
여기 뒤에도 멋있어. 느낌을 봐도. 근데 공사를 열심히 해가지고, 저기 스카이워크, 저쪽으로. 아, 진짜 좋네. 아, 점점 여기 시야가 멋있어지고 있어. 여기. 야, 여기 봐라. 저기는 웬 아저씨가 있네? 이렇게 쫙 보이는구나. 아, 자, 올라가 봅시다. 마지막 힘을 내서 해녀초.
자, 오륙도 왔습니다. 오륙도.
봐봐.
방패섬 솔섬.
잠깐만. 이게 등대섬이 저거야.
잘 돼 있는 거야, 등대섬이.
그 다음에, 이게 굴섬이야?
솔섬. 저 앞에 지금 가려서 안 보이지. 지금 여기 가려서 안 보이는 거지.
뭐가?
이게 안 보이잖아.
아니, 그럼 이거 무슨 섬이야?
이거지, 그거는.
이게 방패섬이야? 솔섬?
그렇지. 그렇지. 여기 벌써 보이잖아, 이게. 여기 끝에, 여기. 끝부분이 보이잖아.
아, 그럼 요게 방패섬?
이게.
그 다음에 요게 솔섬?
그런가 봐.
요게 솔섬? 요게 방패섬? 솔섬. 그 다음에 보이는 게 이게 수리섬?
여기 이제. 그렇지. 그래서, 그렇지.
보이는 게 수리섬? 송곳섬, 굴섬, 등대섬. 그 등대섬만 약간 이렇게 보이는 거고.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그 일정 크기로 해가지고, 예.
아, 그대를 축소한 겁니까?
그 축소해가지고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놨어요.
아, 그러네요. 아, 예. 그러니까 이걸 요거 역시 하늘에서 본 거를 그대로 이렇게 이제 축소를 해놓네요.
등대섬. 예. 네네, 그렇게. 예. 굴섬이 가장 크고요.
아, 예, 이렇게 됐군요. 아, 그래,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 여기 솔섬, 방패섬 이렇게 돼.
뛰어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안 뛰었어요.
아,
살짝 1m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네, 예.
방패섬이랑 솔섬은 요렇게
예, 예,
붙어 있는 것 같아, 근데 보면, 보기에는.
예, 맞죠. 보기에는. 그런데 요렇게.
아, 이렇게?
예, 요렇게,
아,
예.
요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저쪽에서 갈 수가 있다는 게 사람들이 가잖아, 지금 몇 명이 이렇게 산에서 해파랑길 갈 수 있다는 얘기고, 여기가 이제 장산이, 여기가 장산이 있고, 동백섬, 이게 누리마을, 해운대 관광소 이렇게 돼 있고, 미포, 저쪽 끝에가 이제 미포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더 많이 걸어, 많이 걸어. 걷는 사람들은.
이렇게 되어 있어. 여기도 저거를, 오륙도, 여기가 오륙도. 이제 도신을 신고, 자, 스카이워크, 오륙도 스카이워크로 이제 가봅니다. 입구, 스카이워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지금 여기까지는 무섭지는 않네요. 여기 스카이워크는 무섭지는 않아.
아니, 이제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그래? 아, 여기 바다가 보이는구나.
이제 바다야. 이제 바다야.
아, 바다가 보이면서,
이제 보지 말아줘, 가야 돼.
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제 뒷모습은 여기인데, 여기 스카이워크는 무료네. 무료, 무료. 오. 여기서 물개를 봐야 돼, 물개. 물개가 있어.
일단 사람 없을 때.
<laughs> 아니, 물개 있어요. 오, 야, 바람을 보셨어, 바람. 우후.
자, 부산 남해를 보시죠. 부산의 남해.
바다, 남해바다.
부산 남해도 동해랑 여기서는 또 동해랑 좀 비슷하다, 그치? 여기랑 여기서는 동해랑 비슷한 그런.
여기서 찍을까, 우리?
가, 이제 가자.
여기서 한번?
응?
여기서, 여기.
아니. <laughs> 가자고.
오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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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셔. 야, 여기서 찍어, 우리.
응?
발 찍으라고, 발 찍으라고. 응, 응.
야, 갑시다. <laughs> 어.